자, 여러분들 시험 보느라 고생했습니다. 잘 본 친구들도 일단은 잠깐 쉬시고, 시험을 혹시 기대보다 못 본 친구들도 잠깐 쉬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쉴 땐 쉬더라도 저의 총평, 그리고 또 실제적으로 문제 분석 강의, 그리고 육 평 이후에 어떤 자세가 필요하고 공부 방법에 어떤 변화를 줘야 되는지를 제가 계속 강의를 올려드릴 겁니다. 어, 첫 번째로 이제 육 평을 제가 풀어본 총평들을 하나하나 분석해 드릴 것이고, 그런 다음에 중요한 게 이비에스에 어떻게 연계됐는지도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래 육 평 총평할 때 EBS 연계를 이야기를 안 하는데요. 요번에는 EBS 연계가 좀 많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을 좀 짚고 넘어가고 EBS 연계 많이 된 것이 무슨 의미가 있는 건지도 제가 말씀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어쨌든 전체적으로 고생을 했는데, 자, 일단은 이 시험이 어느 정도의 난이도가 있었고 어느 정도의 어떤 평가 항목으로서의 의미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이제 총평인 거고요. 일부가, 이 부는 간단하게 EBS 연계 분석 얘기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총평은 평가에 적합한 적절한 난이도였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clears throat> 좀 이따 더 디테일하게 말한다면 난이도가 좀 적절했다라는 말은 그나마 비문학 문제와 지문이 조금 좋았습니다. 상대적으로 문학이 문제가 너무 평이했어요. 그래서 살짝 균형이 맞춰주면서 저는 난이도가 적절했다라고 말씀드리거든요. 그리고 보통 이제 언매를 선택하는 친구들은 언매가 굉장히 조건이 길고 복잡했는데 이번 육 평에서는 언매도 아주 적절한 난이도에 적절한 조건으로 언매에서 다룰 수 있는 모든 문법적인 사항들을 다루고 있어서 아, 적절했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언매를 특징으로 봤을 때, 언매를 특징으로 봤을 때 비문학이 좋았고 문학은 너무 평이했고 그런 다음에 언매가 적절했다. 그래서 저는 전체적으로는 난이도 괜찮았다라는 것이고요. 향후에 우리 중요한 포인트가 유월하고 구월 이 평가원 시험과 수능 시험은 깊이가 다릅니다. 깊이가. 깊이가 다른데 다시 말한다면 비문학 독서 영역은 조금 수능 가까운 깊이로 왔는데 문학이 아쉬웠다. 어, 언매도 수능 난이도 정도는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이 요번 모의고사의 특징이 이비에스의 반영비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보통 이제 오십 퍼센트 반영인데 제가 보기에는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훨씬 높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보통은 이제 좀 이따 EBS 연계해서 보여주겠지만 문학 정도만 거의 반영을 하거든요. 그런데 요번에는 이비에스의, 아니, 요번에 독서 영역의 세 지문들이 거의 반영이 됐어요. 그래서 두 지문은 거의 내용이 흡사하고 한 지문만 주제, 동일한 소재를 갖고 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느껴지는 이비에스의 반영 비율의 체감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이렇게 되면 문제예요. 우리 N수생들은 알 겁니다. N수생들은 유월, 구월에 EBS 반영 비율이 수능 때보다 훨씬 높아요. 체감적인 비율이. 실제로는 뭐 반영 비율은 똑같다고 할 수 있지만 이때 체감이 높다는 말은 뭐냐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EBS 독서 영역이라면 어, 한두 문장 정도만 유사하거나 그냥 소재만 따온 거였는데 이번에는 지문이 많이 비슷하다라는 거. 그리고 우리 문학에서 반영할 때도 작품만 동일하고 거의 나오는 페이지 부분이 거의 유사하지 않는데 거의 고전소설 같은 경우는 거의 내용이 동일하다시피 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반영비율이 굉장히 높다고 하는 거고요. 반영비율이 높았을 때 문제점이 뭐라고요? 수능 때는 결코 이렇게 내지 않는다는 거예요. 수능 때는 작품만 오거나 또는 독서 지문이면 소재 한두 지문만 오는 방식으로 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EBS 반영비율이 높다고 해서 이비에스에 매진하는 것은 아, 좋지 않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저도 지금 EBS 강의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미지 강의 매달 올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EBS 어, 반영 많이 됐으니까 EBS 강의 많이 듣자 라고 하면 저는 개인적으로 좋을 수는 있지만 저는 사실적으로 말한다면 제가 이십오 년 동안 이렇게 강의를 하면서 이비에스를 반영하고 안 반영하고 육구랑 수능은 다르다라는 거. 고삼들은 잘 모르기 때문에 이비에스에 더 올인할 수 있는데 결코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 EBS 공부는 하되 아, 이 정도로 반영되는 건 아니다. 우리가 응용하고 변화하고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이 더 중요하다라는 생각으로 접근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우리가 영역별로 한번 보면은요. 음, 일단은 문학을 좀 보겠습니다. 제가 난이도가 적절이라고 했는데 일단은 봅시다. 아까 말한 것처럼 난이도는 적절했다고 치지만 문제가 너무 평이했다. 솔직히 말하고 싶으면, 솔직히 말하고 싶, 말한다면 조금 문제가 조금 쉬웠습니다. 좀 쉬웠어요. 그래서 그게 왜 쉬웠는지 또 이야기를 할 거예요. 제가 기출문제를 풀거나 또 이비에스를 지금 이매진에서 풀어주거나 다른 사설 모의고사를 풀 때 어떻게 수능이 출제되는지 방식, 문학 같은 경우는 어떻게 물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다 설명해 주거든요. 단순한 뜻풀이가 아니라. 그래서 이매진도 하고 제가 현장에서 수능 특강 이비에스도 직접 특강으로 했는데, 그럴 때 Ebs 문제가 어떻게 이게 나온다면 수능에 변형되어 나오고 어떤 방식을 꼭 물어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다 설명해 줬거든요. 그런데 요번 육 평의 문학은 너무 단순한 것들, 수능에서 요구하는 어떤 문맥적이고 함축적인 깊이 있는 의미를 전혀 묻지를 못했어요. 그게 좀 문학이 아쉽습니다. 그래서 사문문학은 그나마 좀 좋은 게 뭐냐면 일치성 문제가 거의 없었다. 이 말은 현대소설, 고전소설에서 감상으로 적절한 거, 이해로 적절한 거, 이런 눈으로 찾는 문제가 거의 없었다라는 거, 요게 조금 괜찮았고요. 현대소설 같은 경우는 첫 번째 이 보기 문제가 너무 에이비씨라는 보기의 조건을 많이 주고 이 내용에 대한 힌트도 없으면서 문제가 너무 복잡해서 여기서 잠깐 시간이 걸릴 수 있었을 거예요. 요 시간을 걸리는 거 빼고는 나머지 뭐 시간문학은 기존 문제와 유사했고 너무 평이했다라는 거, 라는 거, 어떠한 깊이 있는 함축적인 의미가 없었다라는 거. 그래서 문학 같은 경우는 조금 문학을 여러분이 잘 봤더라도 아, 수능날은 이 정도 난이도로는 나오지 않는다. 구월이 된다면 구월은 좀 더 문학의 난도가 올라갈 것이다. 수능도 그 정도는 올라갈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우리 이제 독서 영역은 나름대로 제가 보기엔 잘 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시험에서는 독서가 강한 친구들이 조금 유리한 시험이 아니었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특이한 점이 있고 괜찮았던 게 있다면 결합형이 그전에는 인문지문만 가나형으로 결합했는데 이제 법지문으로 결합형이 바뀌었다는 거죠. 굉장히 좋은 현상입니다. 그래서 결합형은 인문만 있는 것이 아니다. 아, 이거대로라면 법지문도 나올 수 있고 경제지문도 나올 수 있고 과학기술도 결합형으로 나올 수 있다라는 걸 보여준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주의해 주시고, 일단은 이 법지문 그렇게 어렵진 않고 그렇다고 결합형이지만 엄청나게 난이도가 높은 건 아닙니다. 그래서 새로운 형태로 교체했다라는 것 정도 보는 거고, 그렇다고 지문이 어려운 건 아니었다. 과학기술도 평이하고 좋은 점이 있다면 정보가 많지 않았다는 거죠. 쓸데없이 정보만 많이 줘가지고 삼월 모의고사처럼 사설 모의고사처럼 내면 안 되거든요. 근데 정보가 좀 없었는데 수능스럽지 못한 게 하나 있었다면 뭐냐면 지문을 씀에 있어서 맨 마지막 단락이 진짜 메인 단락이 되면서 핵심으로 다뤄줘야 됩니다. 이것이 이루어지는 과학기술에 초점을 맞춰야 되는데 삼분의 이가 화학에 속하는 뭐 과학 내용이었고요. 기술이 마지막 한 단락이었어요. 수능은 이렇지 않아요. 수능은 이과생들에게 유리하지 않게 기술 영역의 지문이 본 메인이 되기 때문에 요 지문을 살짝 아, 요 수능스럽지 못하게 썼다라는 거 보시면 되고요. 평이했습니다.
인문 지문도 역시 지문 내용은 어 그렇게 어렵진 않았는데 문제는 좋았다. 변별력이 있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독서 지문들도 아 어떻게 나왔구나. 근데 수능하고는 좀 뭐가 다르구나 라는 것들 여러분 보면 되고, 그나마 독서 지문의 문제들이 괜찮았다. 저는 그렇게 평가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 내가 독서 지문을 잘 읽었는, 읽었다고 생각하는데도 문제를 못 푸는 친구들 있죠. 그런 친구들은 너무 지엽적인 문제, 문장들에 집착했을 때는 이 문제를 풀 수 없게 냈기 때문에 문제들이 좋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자, 일, 어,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우리가 언매를 보면, 언매도 제가 문제를 풀어보니까 좋은 문제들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래서 실제로 그 일 번 다섯 개 정도의 문제가 전부 다, 아, 문, 아, 문법에서 다루고자, 핵심적인 걸로 다루고자 하는 것들의 핵심적인 내용들을 다 언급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문제도 굉장히 좋고, 예전에는 또 문법 문제들이 보기에 쓸데없이 조건들이 많이 줘가지고 시간이 많이 걸리게 했는데, 오히려 조건들이 심플해가지고 아 문제를 푸는데도 깔끔했습니다. 그래서 전 영역이 반영되어 있고 문제들도 조건이 짧으면서 좋은 문제들로 구성되어 있어가지고 언매를 선택한 친구들은 언매 보기가 주어진 조건을 가지고 내가 빠르게 응용할 수 있는 힘을 연습한 친구들은 언매에서도 아주 수월하게 풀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저분하지도 않고 어렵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쉬운 것도 아닌 적절했다라고 보여집니다. 이제 두 번째 이비에스가 어떻게 연계됐는지 한번 분석해보고 앞으로 여러분이 어떻게 공부를 할 것인지. 자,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Ebs 반영 비율이, 체감 비율이 굉장히 높아요. 그렇다고 수능 때는 이렇게 반영되지 않습니다. 명심하십시오. 이비에스에 너무 매달리면 안 됩니다. 그러나 이비에스는 꼭 하십시오. 그러나 이비에스를 논리적으로 수능에 맞춰서 어떻게 출제될 것인지를 훈련하는 용어로 사용해야지 지금 유월처럼 똑같이 나올 거라는 생각으로 하면 안 됩니다. 자, Ebs 반영하는 방식을 보세요. 문학은 먼저. 자, 소설을 먼저 보면 현대 소설이 반영되지 않았을 경우는 고전 소설이 반영됩니다. 이런 식으로. 둘 중에 하나가. 그럼 이제 구월에는 현대 소설이 반영되고 고전 소설이 반영되지 않겠죠. 수능도. 근데 그렇게 되는데 또 한 가지 중요한 건 반영이 됐는데 본문 지문이 거의 똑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연계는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런 식으로 연계를 되면은 지문을 읽어볼 필요도 없이 답이 나와버리기 때문에 그럼 수능으로서의 의미가 없어져요.
그건, 이건 내신이 아니기 때문에 절대 이렇게 내지 않습니다. 제가 Ebs 강좌로 이매진을 하고 있는데 이매진에 문제 있는 것도 그대로 똑같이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Ebs 강의 그래도 논리적으로 공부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혹시 저희 이매진 강의 보시면 어떻게 이 문제들이 변형되어 출제되는지 출제 원리 중심으로 설명하는 그런 Ebs 강의예요. 단순히 뜻풀이가 아니고 이 작품에서는 이 조건에서는 어떻게 출제해야 되고 뭘 출제해야 된다 라는 방식으로 알려주는 거고, 순수 이매진 문제나 Ebs 문제를 넘어서는 그 원리를 설명하죠. 자, 고전 시가문학 보세요. 시가문학도 고전 시가와 수필이 결합된 형태가 나왔는데 고전 시가를 그대로 이비에스에 반영했다면 수필은 반영하지 않죠. 그 대신 이태준이라는 작가는 똑같습니다. 화단이라는 그 작품이 나와 있는데 작가만 똑같고 의미 없어요. 근데 여기 동류가라는 것도 굉장히 긴, 어떻게 보면은 어, 기행가사 쪽에 속하는데 이 Ebs 지문에서 중약 이 부분, 그러니까 Ebs 교재에서 나온 부분의 절반이 똑같이 나온 거죠. 중약 이 부분을 그대로 연계했다라는 거. 요거는 수능에서도 연계한다면 요렇게 기행가사 같이 긴 것들은 절반 정도는 따올 수 있습니다. 시간문학에서. 역시 제가 이매진에서 다 똑같이 다루어 주었죠. 자, 그리고 반대로 현대시 같은 경우 보세요. 현대시도 두 개가 결합할 때는 하나는 연계가 없는 작품이고 하나는 연계가 되어 있는 작품입니다. 시는 어쩔 수 없이 본문 그대로 가져오겠죠. 자, 저희가 이매진에서도 다 설명을 해드렸고, 그 대신 이렇게 현대시나 고전시가가 그대로 반영될 수밖에 없잖아요. 짧으니까. 그렇지만 중요한 건 본, 본문의 내용 같아도 보기라는 조건과 선택지는 다 달라지기 때문에 반영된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보기나 선택지의 조건을 보는 능력이 더 중요한 거예요. 수능 날은. 수능 날은 지금 제가 제 수업 듣는 애들한테는 누누이 강조하거든요. 유월, 구월 평가원과 수능의 출제 난이도는 다르다. 이걸 명심해라. 고삼들은 잘 모른다. N생들만 한다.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문학은 세 개가 반영이 됐고, 그런데 반영 정도가 상당히 많은 부분을 그대로 따온 방식으로 했기 때문에 체감도가 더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은 독서 영역은 거의 반영이 안 되는데 반영이 엄청 많이 됐어요. 그래서 이 사 번부터 구 번 결합형에서 가나형 잘 만들었어요. 법의 역할이 뭔지를 말해주고 법의 역할 중에 법, 세 가지의 법을 종류를 이야기를 하고 그 각각의 법들이 갖고 있는 한계를 보완하면서 나온 세 가지를 이야기하면서 그 법을 가지고 그대로 구체적인 임대차 보호법이라는 걸 적용해서 읽어보게 한 거거든요. 이건 굉장히 좋은 구성입니다. 이런 것들은 잘한 의도고요. 잘한 출제 의도가 좋고요. 그런 다음에 주, 주택임대차 보호법이라는 그냥 주제 한두 단어만 가져오면 되는데 수능에서는 거의 이거는 내용이 거의 비슷할, 비슷할 정도로 많이 반영을 했어요.
이게 이 이매진 제일 호를 보면 바로 또 이거에 대한 것도 거의 유사하게 출제하고 등장해 있습니다. 강의에서 보면. 그리고 이제 또 반영되는 게 인문지문. 이것도 거의 연계가 내용이 유사합니다. 한두 문장 따온 게 아니라. 그래서 이것도 이매진에서 그대로 다 다루었고요. 그런 다음에 과학기술은 수소라는 것만 소재를 연계했고 실제적인 거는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어쨌든 소재까지 연계했다면 거의 다 연계한 거라고 보면 돼요. 옛날에는 요, 요런 것들도 살짝 소재나 한두 줄만 연계하는 건데 굉장히 많이 반영을 했죠. 이것도 역시 수소도 이매진 일 호, 사 호에 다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비문학 같은 경우도 이비에스가 반영이 됐는데 생각보다 많이 반영됐지만 수능 때는 그렇지 않을 거라는 거 명심하고 내가 처음 보는 지문이 나와도 읽어갈 수 있는 능력이 더 중요하다. 그래서 제가 하고 있는 강의 중에 이매진 Ebs 강의를 보면 대부분 다 나오고 있고 그대로 다 이제 백 퍼센트 거의, 어, 적중을 하고 있는 거죠. 어쨌든 Ebs 강의를 하고 있지만 Ebs 강의를 꼭 듣는 게 중요한 건 아니다. 내가 이비에스를 혼자 하더라도 어떻게 수능이 출제되는지 원리를 알고 있다면 그 원리대로 이비에스로 활용하라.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이비에스를 하기 전에 수능 기출을 제대로 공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수능이 어떻게 출제되고 어떻게 선택지를 만들고 지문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그 논리적인 깊이를 먼저 연구하면 수능 기출은 그대로 안 나오잖아요. 그걸 그대로 Ebs 적용하면서 여러분들 공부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Ebs 혹시 강의를 듣는다고 했을 때 선생님들이 뜻풀이해주는 그런 강의들을 그대로 봐도 적는 거는 아무 도움이 안 돼요. 이비에스를 내가 주어지는 조건이 달라짐에 따라서 같은 작품이라도 어떻게 정할 수 있는지 분석할 수 있는지 그 힘을 키움으로써 강의를 듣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꼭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이제 구월도 수능도 잘 보시기 바라고요. 이제 이어지는 저의 실제 국어, 어, 수능, 아니, 유월 그 모의고사 국어 작품 실제 지문 문제들을 풀어줄 테니까 그 강의 꼭 한번 보시도록 하시고, 그리고 이제 캐스트에서도 육 평 이후에 자세 공부법도 꼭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총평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수고하셨고요. 여러분 푹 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